A fifty-two and A seventy-two. Check it out.
갤럭시 A 오십이와 칠십이가 공개됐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두 모델은 보급형 폰을 뜻하는 자신의 모델명 A를 심하게 거스르는 역대급 스펙으로 등장했습니다. A의 반란, A 시리즈의 이단아라고 표현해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하나씩 뜯어볼까요? A 오십이와 칠십이에는 그동안 플래그십 모델에만 적용됐던 광학식 손떨림 방지 기능이 탑재됐습니다. 오아이에스는 카메라 모듈에 탑재된 센서로 흔들림을 방지하거나 보정하는 기술인데요. 부품 자체가 만들기 쉽지 않고 단가도 오토포커스보다 두 배 이상이라 그동안 플래그십 모델에만 적용됐습니다. 흔들림이 적은 선명한 사진과 동영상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주사율도 높습니다. 화면 주사율은 일 초당 장면을 얼마나 많이 보여주는지를 나타내는데요. 수치가 높을수록 부드럽게 장면이 전환됩니다. A 오십이는 에스 이십일과 똑같은 백이십 헤르츠가, A 칠십이는 구십 헤르츠를 지원하는데요. 보통의 스마트폰이 육십 헤르츠인 것을 감안하면 이 역시 플래그십 수준인 거죠. A 이십일 시리즈보다 개선된 것도 있습니다. 바로 에스디카드 슬롯인데요. A 칠십이에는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슬롯이 그대로 탑재돼 용량을 최대 일 테라바이트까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도 에스 이십보다 천 밀리암페어 늘어난 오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탑재했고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도 지원됩니다. 많이 좋아졌습니다. 일부는 에스 이십일보다 진화됐죠. 가격도 삼십만 원 싼 육십만 원대입니다. 분명 가성비가 높아졌는데 과연 누가 A 칠십이의 주 고객층이 될까요? A 시리즈가 아무리 가성비가 높아진들 S 시리즈의 고객이 A로 옮겨가는 그림은 쉽게 상상되지 않습니다. S 시리즈 고객이 폰을 선택하는 기준은 가격 이외의 것들이 고려되기 때문이겠죠. 그렇다면 기존 A 시리즈 고객이라 할 수 있는 중저가폰 사용자들이 주 고객층이 될 것입니다. 사용하던 A 시리즈의 교체 수요가 있을 것이고 여기에 엘지폰을 사용했던 사람, 화웨이폰을 사용했던 사람도 주 타겟층이 될 수 있습니다. 삼성은 올해 A 십이부터 A 삼십이, A 사십이, 그리고 오늘 공개된 A 오십이와 A 칠십이까지 총 다섯 개의 A 시리즈를 출시했습니다. 매우 다양한 가격과 성능, 디자인 등을 갖춘 제품 라인업이죠. 중저가폰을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수없이 많은 매우 다양한 선택지를 제시한 겁니다. 스마트폰 시장 전체로 본다면 삼성은 십만 원대 후반의 보급형부터 백만 원대 이상의 프리미엄 폰까지 그 사이사이 기능을 차별화하고 다양한 가격대를 제시한 거의 모든 스마트폰을 안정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역량을 갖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이번 언팩의 목적은 단순히 진화된 A 시리즈를 선보이는 데 있지 않습니다.
S냐 A냐를 뛰어넘어 거의 모든 스마트폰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세계 유일의 제조업체라는 삼성의 위상을 그들만의 경쟁력으로 확고히 하고자 하는 시간이었을 겁니다. 삼성은 올해 출시되는 스마트폰부터 부팅 영상을 변경합니다. 그동안 제품의 모델명이 등장했다면 이제는 삼성 또는 삼성 갤럭시 로고를 표시하는 것이죠. 폰의 급보다는 삼성의 스케일, 삼성의 브랜드를 강조하겠다는 의지인데요. 삼성의 새로운 전략은 애플에 내줬던 점유율 일 위 자리를 되찾아올 수 있을까요? 시장을 지켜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송영인이었습니다.